저희가 딱 타자마자 하시는 소리가 저런 탈북자들부터 다 쫓아보내야 돼. 저것들은 다 간첩들이야.
안녕하십니까. 대협력부장 김영입니다. 오늘 사이다 톡톡 시간에는 제가 엠씨를 맡게 됐습니다. 왜냐하면 정호영 주임이 지금 결혼식 준비로 아주 바쁩니다. <laughs> 아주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. 탈북 미녀이면서 많은 국민들이 사랑을 받고 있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
육십 초 후에 공개됩니다.
신은희 씨 모셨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신은희입니다.
그리고 은희 씨가 본인은 아 나는 인기가 그렇게 없는데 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너무 정말 인기 많거든요.
네.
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저는 제가 인기 많은 줄 알았거든요.
어. <laughs> 그런데 어.
<laughs> 아, 옛날에 이제 만나러 갑니다를 오 년을 했어요.
어.
많이 알아봐 주실 줄 알았는데 음, 실망했습니다.
아유 말도 말아요. 제가 이천십사 년인가 어떤 운행원이 저 이만갑이 나오는 신은희 씨 내가 만나고 싶다. 그래서 제가 엄마한테 전화 드렸어요. 공교롭게도 만나는 친구가 있고 조만간 결혼한대.
아,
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가지고 그 친구한테 얘기를 했어요. 너무너무 실망하는 거야. 그래서 제가 물었죠.
어.
운이가 왜 좋을까? 이쁜 친구들이 많은데 하필이면 왜 운이? 했어요.
어, 왜요?
한국에 와서 겪은 쇼킹한 이런 일들이 있을까요?
사실 저 처음에 여권 내러 갔었거든요.
음.
여권 관련 일을 하시는 분한테 저 여권 내러 왔어요 하니까 아, 네, 뭐, 뭐 뽑고 기다리세요 하는데 뭐라고 말하는지 못 알아들었어요.
음.
그래서 그냥 기다리고만 있는데 부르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뇌물을 안 주니까 안 부르는구나 싶었죠.
어. 아.
그래서 뭘 사올까 가서 남자였으니까 담배를 사면 어떨까 해서 담배를 편의점에서 사다가 이제 그 여권 관련한 분한테 얼른 드렸어요.
어. 아.
근데 이분이 왜 이러시냐고 하더라고요.
어.
그래서 저 여기 앉아 기다릴게요 이러고. <laughs> 근데 아무리 기다려도 안 오는 거예요. 그래서 담배 한 갑이 부족한가? 가가지고 왜 저 이름 안 부르세요 하니까 번호표 보자고 그때 말하는 거예요. 뭔데요 그게?
아. 근데 운희 씨는 아주 똑똑해서 그런 것도 그냥 눈치껏 착착 알아서 표 뽑고 남들이 어떻게 하나 보고 할 것 같은데 이제 보니까 약간 멍청.
눈치. <laughs> 차에서 있었던 에피소드도 있어요.
어떤 건데?
<laughs> 아니, 북한은 기차를 타잖아요. 그러면은 옆에 사람을 알지 못해도 서로 대화를 하잖아요. 그죠?
그럼 너무 좋지.
정겹잖아요. 그, 아, 그쵸.
어, 지, 지루하지도 않고.
그리고 이제 먹을 게 없는 속에서도 도시락을 싸면 같이 나눠 먹고 뭐 이러잖아요.
그치, 그치.
그런 거를 경험하다가 한국에 왔단 말이에요.
음.
근데 저는 케이티엑스를 탔어요. 그거 막 내다보고 막 신기해서 있는데 어떤 분이 내 옆에 앉는 거예요.
음.
젊은 분이었어요. 남자분이었는데 저는 그 삼각김밥을 싸가지고 탔거든요. 그분한테 <laughs> 이거 좀 드실래요? 하고 물어봤더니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저를 이상한 여자처럼 이렇게 보는 거예요.
어?
그래서 과일도 있어요.
어.
포도를 이렇게 포장해 놓은 거 있었어요.
어, 어.
아, 이 사람 김밥 싫어하나? 그럼 과일을 주면 좋아하지 않을까 해서 이거를 그럼 드실래요?
어.
그래도 대답이 없어요.
어.
그래서 아, 그럼 다른 말을 걸어야겠다. 혹시 어디까지 가시나 하는데 저 여자친구 있어요.
음. 어.
씨발.
나는 또 한 번 어떤 일이 있었냐면 한국에 입국하자마자 가장 먼저 간 데가 저기 경남에 있는 땡땡 대학교를 강의를 갔어요.
음. 아, 예, 예.
아이들이 공부 끝난 지 쭉 내려오는데 글쎄 민소매에 반바지에 그것도 바지 밑에 뭐 실오래기가 막 이런 거 척 입고 내려오는 거야.
어.
그러다가 아이스크림 척 먹더니 내 하나 빨고 여자 빨고 이렇게 쳐다보면서 내가 무슨 생각했냐면 아, 여기가 인재 양성이 아니라 쓰레기가 양성이 되겠네.
어. 어, 그치, 그치, 어.
내가 이런 생각이 들었다니까. 그러면서 올라갔어. 그래가지고 강의 들어갔는데 모자를 안 벗는 거야, 학생이. 여러 사람이 모자를 턱 쓰고 앉아서 척 이러거든.
그치, 그치.
거기 학생 모자 좀 벗어주시겠습니까? 하니까 왜요? 운희 씨 그런 경험 한 적이 없어요?
아우, 제가 안보 강의를 한번 갔거든요.
어, 어,
그것도 대학교였어요.
어,
이제 제가 들어가가지고 교탁에 딱 섰거든요.
응,
서서 인사를 했는데 핸드폰으로 막 검색을 하는 거예요. 막 이, 이, 얘네, 얘네 이러면서 갑자기 그 손가락을 막 이렇게 넣어가지고 휘휘 불면서 뭐, 뭐, 또, 어, 어디에서 봤어요?
어, 반갑다는 거야, 그거는.
막, 막 이러는데 그때 당시는 긴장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음, 아, 북한이 쳐들어올 수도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이러면 되겠습니까?
어.
<laughs>
운희 씨는 어릴 때 이제 탈북을 했잖아요. 예. 야, 내가 정말 잘했다.
저, 저는 저희 아이들을 출산할 때, 어, 어, 그 집에 가져가잖아요.
어,
데려가잖아요.
그치, 어.
아기를 북한에. 근데 여기는 그러지 않고 그 뭐지? 산후조리원 눈치를 되게 보면서 갔는데 천국이 따로 없는 거예요. 또 하나는 애를 키우면서 북한에서 사실 저희 크면서 엄마한테 뭐 먹고 싶다 이렇게 말하면 엄마가 그걸 다 해결해 주지 못하셨거든요.
못하지. 어.
근데 내가 애들 키우면서 애들 먹고 싶다는 거, 뭐 갖고 싶다는 거 다 해줄 수 있는 거잖아요. 거기서 발견을 하는 거예요.
어, 어.
그런 부분이 제일 좋은 부분인 것 같아요.
그러면 또 너무 힘들어서 와, 나는 정말 돌아가고 싶어.
북한에서 뭔가 도발을 할 때, 뭐 연평도 폭격을 한다든지 천안함 사건이 일어났다든지 이럴 때면 제가 한번 버스를 탔는데, 근데 기사 아저씨가 저희 가족을 다 아시거든요.
어, 어, 어.
근데 저희가 딱 타자마자 하시는 소리가 저런 탈북자들부터 다 쫓아보내야 돼. 저것들은 다 간첩들이야. 아, 아 여기서는 우리는 계속 이방인이구나. 우리는 어디까지나 이방인이었고 북한이 도발을 할 때는 특히나 원수 취급을 당해야 하는 사람들이구나라는 생각을 하니까 굶어 죽어도 북한으로 가서 죽어야 되나? 다시 가려면 가면 거기서 날 또 죽일 텐데 <laughs> 어떡하지? 막 별 생각이 다 들어서 그럴 때는
마지막으로 프로 방송인이자 <laughs> 그다음에 유튜버로서 우리 하나재단의 유튜브 채널 여기에다가 조언을 좀 해주시려면 어떤 게 있어요?
네. <laughs> 프로방송. 네. 제가 뭘 조언을 하겠어요.
네. 아.
일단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, 저 같은 사람들을 <laughs> 많이 초청해서 <laughs> 더 많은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알리면 어떨까.
사이다 톡톡 마무리할 시간이에요.
네, 네.
어떤 느낌이었어요?
전하고 싶은 게 있어요.
어,
어, 한국에서 사시던 분들이, 그분들이 저희에 대해서 착각하는 부분이 되게 많거든요.
음.
근데 우리 같은 일반인이 있다는 게 방송이나 유튜브를 통해서 아, 북한도 저렇게 평범한 일반인들이 살고 있구나, 그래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습니다.
은희 씨, 그럼 우리 이제 마지막 인사 해볼까요?
네, 좋습니다.
아, 그럼 김 부장의 사이다 톡톡 다음 편도 기대해 주세요.
<laughs> 네, 친절한 하나씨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신은희 티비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<laughs> 안녕.
안녕.